한결같은 남자를 만날 수 있는 팁 같은 게 있을까요, 강탱님? 음, 한결같은 남자라 진국을 말하시는 거죠? 솔직히 말하자면 그냥 운입니다, 운. 아니 진짜예요. 그리고 그게 한결같은 남자가 제일 좋아하는 여자예요. 우연히 엮이는 거. 그게 끝이야. 내 성격에 하자만 없으면 돼요. 적당한 매력이랑. 운칠기삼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연애에 있어선 그런 사람을 만나는 게 운구기일일 수도 있어. 이게 왜 그러냐면 그냥 그 남자의 사상이 똑바르고 행동 자체가 나를 좀 많이 생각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리고 더더 디테일하게 나를 잘 바라봐 줄 수 있으면 좋고, 솔직히 이게 끝인데, 근데 남자들이 여자를 꼬실 때를 잘 생각해봐요. 제가 삼 개월 뒤에 또는 육 개월 뒤에 또는 일 년 뒤에 나한테 어떻게 행동할지를 예측할 수 있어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연애는 운빨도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늘상 강조해요. 그리고 사람이 사람끼리 관계를 맺다 보면 필연적으로 정이라는 게 들게 되잖아요. 그럼 그게 끊어내기가 쉽지 않을 때가 많다니까. 그래서 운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 운 한 번이 제대로 잘못 꼬이면 오랫동안 고생할 확률도 그만큼 높아지는 거니까. 사람의 기본적인 회로가 그래. 보편적으로 문제가 생기면 그걸 해결하려고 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그럼 만약에 그 사람이 초반에 비해 완전 이상해졌어. 그럼 이유를 막 찾기 시작하는 거지. 왜 변했는지, 왜 처음처럼 행동을 안 하는지. 근데 이유가 없어요. 사람을 그냥 빨리 질려할 확률이 높은 인간일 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대부분. 솔직히 남녀 다 붙잡아 놓고 물어보면 한 일 년 정도면 설렘은 많이 줄지 않냐 라고 물어봤을 때 대부분 그렇다고 할 거예요. 예전보다는 줄어들었을 거예요. 근데 연인 관계에서 꼭 설렘이 전부는 아니잖아. 근데 좀 사상 썩은 애들, 성향 썩은 애들은 그 설렘이 없어지면 원동력 자체가 아예 사라지죠. 그게 제일 큰 문제입니다. 이것보다 그나마 나은 사람은 설렘은 좀 없어도 편한 것도 그래도 좋다 하는 사람들이고, 제일 좋은 사람은 편해지더라도 계속해서 소소한 행복을 찾으려고 하고 챙겨주려고 하고 소소한 불꽃을 계속 일으켜주려고 본인 스스로 생각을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완전 베스트죠. 이왕이면 자기 할 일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이런 사람을 만나는 건 솔직히 거의 운입니다. 내 성격에 아주 큰 하자가 있지 않는 이상 한결같은 남자는 만나기만 하면 그냥 날 오랫동안 좋아해 줄 거예요. 근데 그걸 어떻게 내가 정해? 날 바라보는 여러 남자 중에 이런 사람은 그냥 섞여 있는 거죠. 그래도 유일하게 빨리 구분을 해보려면 그 사람 평판을 보는 것과 좀 힘든 데이트를 초반에 그래도 많이 해보는 것, 그에 따른 반응 살펴보기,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예의가 바른가, 나와의 약속을 잘 지키는가, 무엇보다 중요한 거 쎄한 게 없는가, 굳이 빨리 알아보자면 이런 건데 저게 감추려면 또 감출 수 있는 것들이거든. 초반엔 비교적 더 잘 감추죠. 그래서 보통 시간이 지나야 좀 본성이 수면 위로 떠오르잖아요. 그것까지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은 정말 큰 행운인 겁니다. 그리고 이건 거의 미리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실 그런 사람을 눈에 불 켜고 찾는 것보다는 아닌 사람을 빨리빨리 정리할 줄 알아야, 그래야 또 내 운에 새로 베팅할 수 있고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내가 아마 최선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일 거예요. 너무 운으로만 치부해서 좀 김 빠지는 소린가요? 답변이 도움이 됐을런지는 잘 모르겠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